별 성자입니다. 태양계에는 수많은 크고 작은 별로 이루어져 있죠. 큰 별은 주로 이제 행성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죠. 이 행성은 떠돌아다니는 별이죠. 그래서 앞에 단일 행자를 붙여서 행성이라고 하죠. 지구만 유일하게 생명체가 존재하는 그런 행성입니다. 그렇죠. 별 성자는 날일과 그 다음에 날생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날일은 태양을 뜻하죠. 이거는 태양이죠. 그 다음에 태양이 태어났다. 우리가 태양이 없으면 수많은 행성과 별을 관측할 수가 없죠. 행성이나 별은 자체 빛이 없습니다. 자체 빛이 없기 때문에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사가 돼서 우리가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태양이 태어남으로 해서 수많은 행성과 그 다음에 별 이런 것을 우리가 눈으로 식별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별 성자는 태양이 태어났다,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